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 줄부 들어간 한자 쭉 정리할게요. 줄부 한자가 다 들어갑니다. 그런데 어떤 한자 추가해서 한자가 좀 변할 건데요. 그거 한번 정리 한번 하시죠. 끝까지 함께 하시면 한자 많이 알게 되십니다. 꼭 제 책이 있으신 분 있습니까? 있으면 여러분 책 이백칠십팔 페이지에서 이백칠십, 아, 이백팔십 쪽까지 제가 정리를 했으니까 함께 보셔도 유익하실 것 같고요. 없으신 분은 쭉 그냥 보셔도 재밌습니다. 시작하죠. 줄부자 한번 보시고 관청부, 썩을부, 부신부, 붙을부 이렇게 부 발음하는 거 한번 정리 한번 하십니다. 자, 분부할 부, 어루만질 부, 장부부, 견마부, 붕어부 어때요? 다 부자지요. 자, 그 다음 한번 보십니다. 줄부자 시작할게요. 앞에다가 사람인 쓰시고 뒤에다가 마디촌자 쓰셔서 마디촌은 손 모양입니다. 우리의 손 한 마디인데 이 조금 한 마디를 이렇게 들고 있는 모습처럼 쓴다고 하니까 사람 손이라고 볼게요. 사람이 어떤 사람 손에다가 뭔가 물건을 전달해 준다라고 표현하시면 좋겠습니다. 발음은 계속 부가 될 겁니다. 발부하다, 부탁하다, 부착하다, 뭔가 주다라고 해석을 하고 추가되는 부수 한번 보자. 지범은 집면보다 집이 큽니다. 관공서를 뜻할 때 많이 씁니다. 백성의 부탁을 들어주고 뭔가를 주는 곳을 관청이라고 합니다. 정부 할 때 제일 많이 쓰고요. 의정부, 부군이라고 할 때는 여기에 죽은 아비 부라는 뜻이 추가됩니다. 어, 그래서 지방을 쓸 때 생전에 관직을 쓰거든요. 그런데 죽은 아버지에 대한 남자 조상에 대해서 이렇게 부군이라고 끝부분에 신이 하기 전에 붙이거든요. 그래서 관청 부자에 죽은 아비 부라는 뜻이 있다는 거 한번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관청부가 제일 많이 써요. 썩을 부는 위에 관청부 쓰시고 고기인데요. 관청에서 고기를 담당하고 고기 백성들 먹을거리를 담당했는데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관청에서 식량 관리를 잘못해서 고기가 썩어버렸습니다. 그런 정부를 썩은 정부라고 하겠죠. <laughs> 그래서 부패하다. 두부는 그렇게 썩었다는 표현보다 발효시켰다라고 보는 게 좋겠습니다. 두부를 발효시킨다. 콩을 발효시켜 만든 것이다. 부식되다. 방부다. 어, 근데 썩는 걸 막는 걸 방부제라고 하죠. 진부하다. 어, 썩었고 옛날 것이다. 새롭지 못하다. 이런 말 할 때 진부하다 할 때도 씁니다. 쓰는 단어 상당히 많습니다. 좀 알아두세요. 부신부자는 위에 대나무 죽이 죽간인데요. 옛날엔 종이가 없을 때는 이 대나무에다가 글을 써서 서로 주고받습니다. 그래서 심표입니다. 대나무에 그림과 글씨를 씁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부적이라고 해석도 하고 나눠가는 심표의 물건이기도 합니다. 서로 이렇게 목걸이 딱 나눠서 갖는 것처럼 그런 심표입니다. 부적할 때도 쓰고요. 부신, 심표할 때도 쓰고요. 그 하는 것을 또 부절이라고도 합니다.
부합하다, 부호다 해서 어떤 기호, 쉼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나무 나눠 갖는 거예요. 앞에다가 언덕부 붙입니다. 언덕에 의지하여 붙어 있다 라고 해서 붙을 부자인데요. 부록이죠. 어떤 거 옆에 붙어 있는 거. 부속병원, 부근에 있다. 가까이 때 붙어 있다. 부가세다. 기부하다, 첨부하다, 붙여서 먹어주는 거죠. 일 대일 이렇게 원 플러스 원으로 주는 것처럼. 그래서 붙여주다. 입금입니다. 이제 주긴 주는데 입으로 줍니다. 입으로 주는 게 뭐죠? 명령이죠. 그래서 입으로 명령합니다. 분부하다인데요. 입구를 다 빼도 분부되는데 보통 입구 붙는 게 더 자세한 분부의 한자이기도 합니다. 어, 입구가 있고 없고로 구분하는데 같지만 입구를 좀 붙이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 손수로 뭐합니까? <laughs> 만져야죠. 어루만진다인데, 어, 부육이라고 해서 어루만져서 기르다 해서 아주 쓰담쓰담 해주면서 하는데요. 어렸을 때 엄마의 손길로 배 아픈 게 나서 보신 적 있습니까? 진짜로 엄마 손 때문에 낫는다기보다는 아마 마음이 좀 안정되면서 혈압과 <laughs> 모든 것들이 안정을 찾으면서 낫지 않았을까요? 스르르 잠을 자면서 몸이 자연적으로 치유가 되었는데 그게 엄마 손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laughs> 어, 부육이라는 표현 어루만져서 기른다는 뜻입니다. 저 그래요. 많이 쓰담쓰담 해주고 따독따독 해주면 잘 크죠. 자, 장부부 갑니다. 앞에 있는 한자는 육달월입니다. 달월처럼 보이지만 달월 왼쪽이면 사람의 신체하고 관련된 한자입니다. 뒤에 있는 한자는 관청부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체를 각자 맡은 역할하고 있는 것을 장부라고 하는데 오장육부라고 하죠. 그래서 다섯 개의 장기와 여섯 개의 부, 장부인데요. 폐부라고 해서 허파를 또 폐부라고도 하고요. 육부를 조금 보시면 여섯 개니까 대장, 소장, 위, 담, 방광, 상초를 육부라고 합니다. 네, 오장은 간, 신, 비, 폐, 신이죠. 음. 견마부는요, 임금의 사위를 보통 여기서 부마도위라고 할 때 제일 많이 씁니다. 그래서 견마인데 사냥을 갈 때 옆에 사위들을 데리고 갑니다. 아들들도 데리고 가고요. 그래서 임금이 자기 옆에 같이 말을 타는, 임금 맨 앞에 가고 이렇게 옆에다 두고 있는 사위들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부마도위라고 하는 게 임금의 사위를 또 표현하는 말입니다. 견마부 옆에 데리고 가는 거. 그 기업의 회장님들이 이런 거 보면 자기 후계자들 옆에 데리고 다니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붕어부자 보시면 붕어 그림이에요. <laughs> 낚시 가서 잡는 붕어. 제가 물고기 어자 들어간 부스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한자에서 붕어를 쓰라는 건 없고요. 붕어를 쓰라고 하면 부어라고 써야 됩니다. 한자로는. 그래서 이런 물고기들 부 발음을 그대로 주고 있는 붕어를 주다. 붕어 이렇게 몸보신하라고 주죠. 저도 애기 낳고 좀 받아서 먹어봤는데요. 먹기가 좀 고약하긴 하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해서 줄부자 들어간 한자 정리합니다. 감사합니다.